극지방의 끝자락, 세상의 끝에 서 있는 그곳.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공기가 강철처럼 차가운 그곳에서 깊고 묵직한 굉음이 고요를 깨운다. 그건 짐승의 울음이 아니다. 이건 기계의 포효다. 이것이 바로 2026 스카니아 V8 모터홈. 문명 너머, 한계를 넘어 세상의 경계를 무너뜨리기 위해 태어난 괴물이다. 스카니아는 지난 100년 동안 세상을 움직여온 트럭 브랜드다. 산업을 지탱하고 대륙을 잇고 혹독한 자연을 정복해온 이름. 그리고 2026년 그들은 상상도 못한 일을 해냈다. 강철 같은 내구성과 북유럽의 럭셔리를 완벽하게 결합시킨 것이다. 그 결과 탄생한 이 존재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움직이는 자유의 요새다. 이 괴물의 심장을 들여다보자. 보닛 아래에는 스카니아의 상징 16.4리터 V8 터보 디젤 엔진이 숨쉬고 있다. 출력은 무려 770마력, 토크는 3500Nm. 이건 단순한 힘이 아니다. 지배력이다. 40톤 트레일러를 끌던 그 엔진이 이제 한 채의 집을 움직인다. 12단 자동 변속기 6X6 전륜구동 시스템과 결합되어 사막에서도 얼음 위에서도 산맥에서도 거침없이 달린다. 외관은 압도적이다. 군용 등급의 강철 패널, 강화 범퍼, custom roof rack, 그리고 밤을 낮으로 바꾸는 LED light bar. 지상고는 무려 480mm. SUV가 멈추는 곳에서도 이 녀석은 계속 간다. 사하라 사막에서 알프스 산맥까지 지구 전체가 이 차의 놀이터다. 하지만 문을 여는 순간 세상이 바뀐다. 밖에 거친 바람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따뜻한 빛과 고요가 흐른다. 북유럽 감성의 인테리어, 수공예 원목, 매트 블랙 포인트, 부드러운 가죽 소파. 이건 단순한 인테리어가 아니다. 하나의 예술이다. 거실 공간에는 파노라마 창문, 스마트 조명, 그리고 침대로 변환 가능한 소파가 있다. 주방에는 인덕션, 냉장고, 오븐, 에스프레소 머신, 자동 수납장까지 완비되어 있다. 지붕 위에는 10kW solar 패널이 장착되어 있으며 리튬 배터리 팩이 차량 전체를 수주 동안 off-grid 상태로 유지시킨다. 그렇다, 며칠이 아니라 몇 주 동안이다. 뒤쪽으로 가면 마스터 스위트룸이 있다. 킹 사이즈 침대, 수납 공간, 그리고 180도 파노라마 view를 갖춘 영화관 같은 공간. 눈 덮인 산맥을 바라보며 누워 있을 수 있다. 욕실에는 레인 샤워, 온열 바닥, 정수 시스템까지. 이건 더 이상 캠핑이 아니라 움직이는 럭셔리 하우스다.
운전석에 앉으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진다. 트럭이 아니라 마치 우주선 같다. 풀 디지털 대시보드, 헤드업 디스플레이, 서라운드 카메라, 그리고 지형에 따라 서스펜션을 자동 조절하는 스마트 서스펜션 시스템. 하이웨이든 산악 지형이든 주행은 언제나 부드럽고 안정적이다. 완결성 또한 완벽하다. 스타링크 위성 인터넷, 지형 기반 내비게이션, 원격 제어 앱이 제공되어 타이어 압력부터 배터리 잔량까지 스마트폰으로 모두 확인할 수 있다. 안전도 최고 수준이다. 자율제동, 차선 보조, 오프로드 traction control, 그리고 앞뒤 인치 시스템까지 당신이 문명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이 차량이 바로 당신의 생명선이 된다. 이제 숫자로 보자. 총 중량은 18톤, 디젤 탱크는 1200리터, 청수 탱크는 400리터. 두 명의 탐험가가 한 달 이상 연료 보충 없이 살아갈 수 있다. 최고 속도는 시속 130km, 전자 제한이 걸려 있다. 하지만 이 녀석은 속도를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이건 끝까지 살아남기 위해 만들어진 기계라. 2026 스카니아 V8 모터홈은 한정 생산으로 출시된다. 전 세계 배송은 2026년 중반부터 시작될 예정이다. 가격은 기본형이 180만 달러, 풀 옵션 사양은 250만 달러에 달한다. 그래서 이건 모든 사람을 위한 차가 아니다. 이건 조용함을 선택하는 사람, 산을 사랑하는 사람, 도시 대신 별빛을 선택하는 사람을 위한 것이다. 럭셔리란 어디에 머무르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느냐의 문제다. V8 엔진의 굉음이 멀어지고 눈이 다시 내리는 그 순간 분명해진다. 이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이건 꿈을 현실로 달리게 만든 기계라. 오직 두려움을 모르는 소수만이 이 길을 선택한다. 그들은 단순히 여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지구를 소유한다. 모든 길을, 모든 일출을, 모든 순간을. 2026 스카니아 V8 모터홈, 힘과 평온이 만나는 곳, 그리고 여정이 곧 당신의 집이 되는 곳.